그리고 생, 생으로 가져가는 것보다 깨질까봐 혹시 싶어서.
자, 오늘은 제가 아, 집을 나가서 어, 연극 여보나도 할 말 있어 공연도 하고 여러 가지 아, 볼 일이 있어서 집을 아, 나가는 날입니다. 어, 사월아, 생각하니? 어? 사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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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생각해? 집 잘 지키고 있어? 음. 충주 휴게소까지 왔습니다만 비가 엄청 내리고 있어요. 아이고, 네. 문경 휴게소입니다. 네, 어제 하루 종일 아, 운전해서 군위에 도착해서 하룻밤을 자고, 네, 아침에 공연장에 왔습니다. 삼국유사 교육문화회관에서 공연을 하는데, 아, 비가 정말 이렇게 많이 옵니다. 비가 이렇게 포스터도 다 물에 젖었고 어르신들이 주로 많이 오기 때문에 아, 걱정이 좀 됩니다. 네, 네 시 전까지는 그쳐야 될 텐데, 네, 지금 아, 열두 시 이십육 분입니다. 네. 어, 포토존 이따 여기서 사진을 찍게 될는지 모르겠고, 네. 뒤로 돌아. 네. 조금 불편한 거예요. 분양시 지하에 있으면 여정정.
그 철에 붙어버려.
우리 연습 몇 시부터죠?
지금 한 한 시에 한다고. 사십, 사십 분. 어? 한 시? 네. 그러면 너무 늦어. 어, 준비된 대로 바로 할게. 한 십 분 있다가 시작할게.
네. 준비되는 대로 바로요?
네, 네, 네.
저 준비됐어요.
네, 네.
도찰 리허설입니다.
붙여도 내가 붙여야지.
아이고야. 아이고 들어보라. 알았습니다. 내 절대로 손 안 댈게.
아유, 야 지금 야 진짜.
간수도 잘해서 간신히 조심해서 잘 써.
난 간수를 너무 잘했나? 우리 신랑은 도움이 아주 많이 되는데. <laughs>
네.
안내 멘트 나가면 다음에 박 선생님 나오시면 돼요.
그 안내 멘트가 십 분 전에 나와요?
십 분 전에 나올 거예요. 네, 포토존은 오늘 아, 찍어주면 해주면 너무 좋겠다고. 왜냐면 비가 오니까 객석이 많이 안 찰 것 같긴 한데 오신 분들을 위해서 그냥 여기 무대에서
무대에서 하지 말고 저 밖에 포토존이 있더라고요. 거기 이쁘게 해놨으니까 거기서 하죠.
아, 그래요?
지난번에 옷, 옷 입고 그대로 가가지고.
그러면 그거 멘트를 커튼콜하고 난 다음에 종민아 네가 해줘.
종민이가 해.
네네네.
야, 너희 신랑 바람난 거 온 동네가 다 안다. 지금 나한테 얘기해 어지랑 그래.
진짜 찢어진 백과사전에 너 주진 걸리고 턱 주진 거 아닌지 알아?
아유, 난 아무더라.
야, 너 봤어?
나라.
네가 우리 신랑 바람난 거 봤냐고? 야, 너는 걔한테 발.
아, 같이 뒀어? 어? 참. 어, 아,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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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때는 눈을 감고 아예 뜨지 마. 이 프로처럼 말이야. 이렇게 우직하게 이렇게 넘어가란 말이야.
한번 받았으면 땡이지.
내가 어디 가서 혼자 산다 그러면 우리 신랑 쓰러질 거야.
다 봐라. 어디 한번 가봐라. 내가 아마도 있지. 한국은 잔치상 딱 차려놓고 팍팍 올리면서 막 마누라 갔다 마누라 없다 난리 난다.
네, 여기서 모니터를 보고 있다가 내 순서에 나갑니다. 아직은 조금 시간이 있어야 됩니다. 네, 갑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앉으세요. 앉으세요. 자, 하나, 둘, 화이팅! 감사합니다. 자, 가운데 모셔, 가운데. 가운데를 모시고. 안녕하세요. 어, 다, 아, 단체예요? 네. 어, 좋아. 좋아, 좋아. 세상에 이렇게 많은 포도를 주셨어. 네, 스태프들하고 배우들하고 하나씩 나눠 먹으라고. 네.
잘 먹겠습니다.
<laughs> 그래, 고, 그래, 고마워. 만나게 먹어. 그래, 고마워.
고맙습니다. 잘 먹을게요.
어. 오늘 그냥 올, 올라간다 그랬지? 네. 안전하게 올라가. 어. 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맛있게 먹어. 어, 그게 졸라게 맛있대.
아, 진짜요?
어.
그 저 혼자 몰래
<laughs> 그래, 그래. 그래, 고마워. 어, 애썼어. 네, 아주 오늘 어, 행복한 아, 그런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돼지국밥 먹으러 갈 거예요. 그리고 문경에 가서 하룻밤 잘 거야. 아이고, 목은 쉬었지만 기분은 너무너무 좋아요. 너무너무들 반응들이 좋아서 아주 즐거운 하루였던 것 같아. <laughs> 알아, 알아서 얼굴 내미세요. 수고들 했어요, 오늘. 마, 맛있게 드, 맛있 <laughs> 아, 어우, 센스 짱 사장님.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아우, 맛있어 보입니다. 네. 군위에서 제일 잘하는 집이라고 합니다. 네. 새우젓을 조금 넣고, 부추 좀 넣고, 네, 부추 조금씩 넣고, 네. 부추 앞에서 부추 키지 마. 국물을 한 스푼 먹어보겠습니다. 아우, 들깨.
팝팝팝팝 맛있어 정말 맛있어. 팝팝팝팝 맛있어 정말 맛있어. 팝팝팝팝 맛있어 정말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laughs>
오빠 돼지국밥 먹으러 가자. 오빠가 그랬지?
음, 음.
짱이에요.
Good choice지?
응.
Good choice?
Good choice예요.
음.
우리나라 최고의 시인 중에 한 분이 신경림 시인이에요. 네. 충주 분이. 우리 문경 여기
제가 옛날에 여기 충주 할 때.
네. 맞아 맞아 맞아.
네.
네, 들어가세요.
문경 정말 좋은 곳이에요. 네. 한번 오래간만에 한번 돌아볼까? 네, 오래간만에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네.
이름이 뭐예요? 뭐예요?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아유, 어지러워. 이제 아, 문경에 신청만 하면 누구든지 와서 묵을 수 있는 곳이라고 하네요. 네. 아, 어저께는 밤에 왔었으니까 아, 환할 때 한번 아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어저께 내가 묵었던 방. 여기의 특징은 방문이 없어요. 서재가 있죠. 그때는 그렇게 돼 있지. 장돌배기 돈이 왜 군지 알아? 음. 이런 책들이 있습니다. 마음에도 문이 있어 열리고 닫힙니다. 이야, 종박이가 아직도 자고 있습니다. 어저께 모여서 즐거운 얘기 나누던 곳. 이 층은 여자들이 있는 곳이라서 네, 생략하겠습니다. 책 한번 읽어보자.
책마다 페이지마다 담배 물고 있는 사진이 많은데 여든다섯 살까지 사셨네. 현정아, 오빠, 저 오, 오빠 한번 다시 한번 해줘. 아까처럼 여기 올라와서 여기서 다시 한번 해줘.
같이, 두 분이 같이.
나 아까 여기서 턱 깨고 오빠 오빠 한 거 좀 다시 해줘.
저기 프레임 인할게요.
네가 사인 줘, 손으로.
큐 주세요.
네가 사인 줘봐.
네, 제가 사인 드릴게요.
제가 저쪽으로.
자.
오빠! 오빠! 오빠!
오빠!
오빠!
아니야, 오빠.
오빠!
언니 잠깐만.
오빠! 오빠 있잖아.
오빠, 오빠, 오빠.
오빠 있잖아.
어, 언니 내가 먼저. 오빠 있잖아. 어젯밤에 잘 주무셨어요?
네가 먼저 해봐. 오빠! 오빠!
오빠!
오빠!
아니야, 오빠.
오빠!
언니 잠깐만.
오빠! 오빠 있잖아.
오빠, 오빠, 오빠.
오빠 있잖아.
어, 언니 내가 먼저. 오빠 있잖아. 어젯밤에 잘 주무셨어요?
네가 먼저 해봐.
근데 기선이가 나한테 오빠라고 많이 불렀었어?
어, 많이 불렀어요. 수백 번. 나는 어제 오빠 차 타고 오면서 언니가 다른 건 아무것도 기억 안 나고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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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어. 어.
그거밖에 기억 안 난다.
<laughs> 그거밖에.
기선이가 오빠가 없어? 원래 오빠가 없어?
어, 딸, 딸 셋에 아들 하나 막내인데, 딸, 딸 셋에 아들 하나 막내인데, 얘가
음.
어.
남자애가 막내야.
그래서 오빠 부르는 걸 좀 좋아하는 편이구나.
아니, 방송 들으면 다 오빠였잖아, 어렸을 때.
어.
저들 다 오빠였으니까, 막 송승환 오빠, 뭐 그 위에로부터 다 나이 든 오빠들, 막 열 살 많은 오빠, 서인석 오빠, 다 오빠들이니까 맨날 오빠, 오빠, <laughs> 입에 붙어서 방송.
현정, 현정이는 오빠 없어?
오빠 있어요.
있지?
네.
어, 있으니까 너 나한테 그동안 뭐라고 불렀니?
선생님.
오빠라 불러.
<laughs> 알았어요, 오빠. 큰 오빠. <laughs> 오빠, 오빠, 따뜻한 차 한 잔?
난, <laughs> 나,
근데 아까가 더 좋았어.
보리차?
아까는 오빠 소리가 두 분이 아까는
어, 보리차 따뜻한 거.
찰지게.
아까는 오빠 소리가 장난 아니게 나왔거든.
오빠, 오빠, 오빠.
어.
아, 재밌었어. 아, 아이고.
오빠가 나왔어, 오빠가?
그냥 오빠 됐습니다.
<laughs>
진짜.
여보나도 할 말했어요. 영원한 오빠.
모닝 차 드세요.
그거 이거 감독님이 한 거야. 그 젊은 감독님이 사온 거야.
맞아요, 맞아요.
어, 어, 어.
자기 돈으로 들여서 이 포도하고 다 사갖고 온 거야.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아, 우리 저기 치킨도 남았네. 그럼 이거를 이따가 챙겨.
아유, 아침 최고네.
이거 이거를
이거 치킨도, 치킨도 같이
오빠, 오빠, 누나, 누나, 오빠.
안 상하잖아.
뭘로 드릴까요?
그래?
어, 판라떼, 녹두라떼, 판라떼, 판라떼,
나, 나 판. 아, 판라떼, 판라떼. 판라떼 안 먹어봤어.
판라떼 드릴까요? 녹두라떼 드릴까요?
나 어제 안 먹어본 거,
저는 팥.
판, 여기다.
녹두.
나 짠.
오빠.
오빠.
굿모닝.
<laughs> 나 진짜 오빠 들어.
자, 응, 그래.
그러시지 마.
오빠, 오빠, 오빠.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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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굿모닝. 굿모닝.
Good morning.
음.
어, 너무 좋다.
맛있다.
음, 음.
맛있다.
어, 그 감독님한테 감사하다고 인사해야지.
이걸 찍어도 셀카.
사진 찍자, 이거. 그래서 카톡 보내드려.
응, 아, 아, 맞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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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이거, 이거, 이거. 잔, 잔을 같이
음.
맞아.
사진 해가지고.
인사해.
그래, 이렇게.
인사.
응.
감사합니다, 감독님.
네.
네.
지금 참 공연 중이라서.
음.
자, 우리 요쪽 카메라 보고도 조금 건배.
음. 아, 저 돌고 있었어요?
건배, 건배, 건배.
진짜요?
건배.
<laughs> 건배.
건배.
여여현을 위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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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이 층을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에는 여자분들이 아, 잠을 잔 곳인데 한번 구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 네. 먼저 왼쪽에 화장실, 그리고 침대가 두 개 있는 방, 그리고 여기는 오픈되어 있는 방인데 차 한잔 마시고 또 잠도 잘 수 있는 곳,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한 삼 대가 놀러와도 될 만한 곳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우, 베란다도 있네. 아, 네, 훌륭하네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이홍렬
반갑습니다.
선생님이세요. 여기 차동수 사장님.
네네. 예, 예, 감사합니다. 직접 여기 송어를 지금 키우는 거죠?
예, 키우는 거죠.
예, 예. 저 안에 다, 저 안에 다 있나 봐, 저기.
여기 그게 까만 게 다 고기예요, 이게 까만 게.
아, 이거 까만 게 다요?
예, 다 까만 게 고기예요, 이게.
아, 맞다, 맞다, 맞다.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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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아, 이게 칸, 칸 칸마다 다 달라요?
그러니까 일 년짜리가 있고 이 년짜리가 있고 이제 그 드실 수 있는 삼 년차가 있고 그러는 거예요.
아, 일 년차, 이 년차, 삼 년차 옮기는 거예요.
예, 예, 예.
칸칸이. 아, 저하고 키가 똑같아요. 키가 똑같은 사장님입니다. 얼굴도 비슷한 것 같아. <laughs> 우와, 대단하구나. 이야, 대단하다, 대단해. 삼 년 된 게 제일 맛있어요?
이 어린 이게 일 년짜리 같은 거는 먹을 수가 없고 이 년차부터 먹는데, 아, 이 년차는 약간 고기가 부드럽고 약간 연하고 좀 맛이 없더니 삼 년차는 좀 쫀득쫀득하지 이제.
이 년차부터? 어, 예. 아, 아, 그렇구나. 네. 이야, 장관이다, 장관. 오. 이야, 들어오세요. 식사합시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천년가 우리는 뻥이야.
야채를 넣고, 그 다음에 마늘을 넣고, 잠깐만, 마늘 넣고, 그 다음에
와사비 넣고.
고추장,
고추장 많이 넣지 마세요. 저는 많이 됐어요. 저는 많이 안 좋아해요. 그 다음에 참기름, 참기름, 네, 스톱.
참기름, 선생님 스탑하세요.
이거 넣고 비벼. 비벼 넣고. 얼마나 넣어야 되나?
원하는 만큼.
자, 일단은 이렇게 넣고, 이 정도로 넣고.
Come on, shake your body, baby, do that conga. No, you can't control yourself any longer. Come,
이것이 진정한 유튜버의 길 아닙니까?
come on, shake your body, baby, do that conga. No, you can't control yourself any longer.
아, 이거 맛있다.
맛있어요?
음,
그다음에
진짜로. 음. 아, 콩가루니까 더 맛있다. 음. 홍어 이 년 된 거는 부드럽고 삼 년 된 거는 쫀득쫀득. 저기 줘봐. 부드러워, 쫀득쫀득해. 부드럽습니다. 부드러워, 이 년. 쫀득, 그건 삼 년. 마구 먹다니. <laughs> 한 점 한 점 먹어야 되는데 마구마구 먹다니. 어?
팝팝팝 맛있어. 정말 맛있어. 팝팝팝 맛있어. 정말 맛있어.
나는 소주가 이렇게 쫀득쫀득하고 맛있는지를 몰랐어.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누나, 누나, 누나.
누나, 누나, 언니, 언니.
엄청 많이 먹었어요. 저 아니 소가 이렇게 쫀득거리는 줄 몰랐거든요. 그냥 물렁한 걸로만 생각했어. 근데 저는 야채도 안 먹었어요. 그냥 소금만 막 고추장에다 비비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우리 개인적으로 우리 모임에서 한번 와야 되겠네.
음, 너무 맛있어요?
우연치 않게 어르신을 만나가지고 꼭대기에.
어. 그게 맛있어요? 그게 맛있었어요? 우연찮게 들어왔는데?
이제부터 커피만 마시고 갈게요.
우연찮게 들어왔는데 그렇게 맛있었어요? 네. 우연찮게 들어왔는데 그렇게 맛있었어요?
네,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었어요? 저런 어떡하면
송어가 쫀득거리는 거 처음 봤어요.
쫀득쫀득거리지요? 네네네. 예예.
삼 년 된 거예요.
우연히 들어왔는데 맛있대요. 우연히 들어왔는데 아주 맛있다고 합니다.
말하고 먹어라. 네. 매운탕이 마지막 음식의 꽃이야. 응?
시원해요.
국물 한 스푼 마셔보면 알아. 어우, 좋다. 아, 마늘이 맵구나, 마늘이.
네, 마늘, 단양 마늘.
마늘이
단양 마늘이 좀 유명해요.
단양 마늘 맵구나.
음.
네, 단양 마늘이 좀 유명해요.
단양 마을이 유명하답니다.
단양 마늘.
마늘.
그러니까 단양 마늘. 아, 마을이라고 했어요. 단양 마늘이 정말 유명하다고 합니다. 맵기로.
단양 갈릭 갈릭.
맛있게 먹어. 갈비, 갈비. 송어갈비.
매운탕 시원해요?
아우, 어.
뜨겁지.
밥 한 숟가락이 여기서 살짝 이렇게 데쳐서 살짝 국밥처럼. 어딘지 매운탕이 맛있어야 돼. 음. 밥 중에서 제일 맛있는 밥이 어떤 밥인지 알아? 누가 사주는 밥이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내 얘기는 강원도 설악산 양양 낙산사 대관령 고개 넘어 강릉 경포대 삼척 촉석루 울릉도 오징어 태백산 오르다 지쳐서 내려와 충청도 길로 넘어가면은 제천 충주 청주 단양 팔경의 보은 속리산 온양온천 현충사 천안삼거리 공주부여 낙하면 계룡산 갑산 논산 연부대 홍천 강천 서산의 어른운전 장어서 배를 타고 전라도로 넘어가야 된다 이거야.
네.
이야.
너무 지적이세요. 네, 멋져요.
지도를 다 깨고 계시네요.
다 잘 드셨죠 여러분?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네네. 정말 잘 먹었어요?
끝, 끝, 끝.
네. 그럼 돈, 돈 걷겠습니다.
네. 엠빵.
자, 여보나도 할 말 있어. 어, 천동 양어장 가든에서 어, 송어회를 김영수 대표님이 어, 마련해 주셨습니다.
네. 네.
이 식사를 끝으로 이번 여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송어회 어땠어요?
정말
너무
너무 맛있습니다.
맛있었어요.
쫄깃하고 맛있었어요.
네. 송어를 뱃속에 가득 품고 올라가겠습니다.
네네. 자, 그러면 우리 다음 공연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여보나도 할 말 있어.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안녕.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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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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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오빠, 오빠, 오빠.
여긴 대파서리 현장.
그게 그 대파가 아니야.
대파서리 현장.
우리가 마트에서 파는 그 대파가 아니라 그 조선파야, 조선파. 엄청 맛있어. 이거 파만 그냥 채 썰어서 볶아 먹어도 올리브오일에 볶아도 엄청 맛있어. 갈아서.
엄마 깨.